자, 2026학년도 정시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아마 지금쯤이면 수많은 선택지 앞에서 머리가 좀 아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수험생 여러분들의 관심이 정말 뜨거운 서울의 주요 4개 대학이죠. 바로 서울대, 서강대, 숙명여대, 그리고 서울여대. 이 네 곳의 정시 전형을 속 시원하게 아주 완벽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복잡한 입시 요강 속에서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그 핵심 전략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게요. 네, 화면에 보이는 바로 이 질문. 나한테 가장 유리한 선택은 과연 뭘까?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핵심 문제입니다. 이 네 대학이요, 학생을 평가하는 기준이 다 제각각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최고의 대학을 가야지가 아니라 내 강점을 가장 잘 알아봐줄, 나랑 딱 맞는 최적의 대학을 찾는 게 합격의 열쇠라는 거죠. 지금부터 저랑 같이 그 정답 한번 찾아볼까요?
오늘은 크게 이렇게 5가지 순서로 진행할 겁니다. 먼저 뭐가 바뀌었는지 2026학년도 주요 변경사항부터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엔 모집군, 수능 점수 활용법, 그리고 서류 챙기는 것까지 짚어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나를 위한 최적의 전략을 찾아볼 겁니다. 뭐랄까, 하나의 완벽한 전략 지도를 같이 그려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딱 맞겠네요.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순서. 2026학년도에 뭐가 달라졌나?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여러분, 입시 전략 짤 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변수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올해 입시의 판도를 확 바꿀 수도 있는 각 대학의 작지만 아주 중요한 변화들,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숙명여대입니다. 한국사 가산점 기준이 좀 널널해졌어요. 원래는 3등급까지 3점을 줬는데 이제는 4등급까지도 똑같이 3점을 줍니다. 이게 그냥 기준 완화됐네 하고 넘어갈 게 아니에요. 특히 한국사 4등급 턱걸이 하는 학생들 있죠. 이분들한테는 정말 합격의 문턱을 확 낮춰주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심리적인 부담도 훨씬 줄었고요.
와, 이건 진짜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서강대인데요. 수능 성적 계산법을 새로 도입했는데 이게 정말 파격적입니다. 뭐냐면요. 두 가지 다른 방식으로 학생 점수를 계산해보고 둘 중에 더 높게 나온, 즉 학생한테 더 유리한 점수를 알아서 자동으로 적용해준다는 겁니다. 이건 뭐 대학이 수험생 편을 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성적표가 어떤 계산법이랑 궁합이 잘 맞는지 반드시 시뮬레이션을 돌려봐야 합니다. 이거야말로 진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다음은 서울여대. 여기는 학과 개편이 좀 있었어요. 뭐 큰 변화라기보다는 학과 이름을 좀 더 명확하게 바꾼 건데요. 예를 들면 소프트웨어 융합학과가 그냥 소프트웨어 학과로 바뀌는 식이죠. 이런 거 사소해 보이지만 원서 쓸 때 헷갈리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지원하려는 학과 이름이 정확히 맞는지 이건 기본 중에 기본으로 꼭 한 번 더 체크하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서울대입니다. 서울대는요, 큰 변화가 없어요. 기존 방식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근데 이게 아무것도 안 바뀌었네 하고 끝날 얘기가 아니에요. 수능 점수랑 함께 교과 평가, 즉 학생부를 같이 보는 이 방식을 고수한다는 건 우리는 수능 점수만으로 학생을 뽑지 않겠다는 서울대의 확고한 철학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시그널인 거죠. 학생의 성실함과 깊이까지 보겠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파트, 모집군 비교 분석으로 넘어가 볼게요. 정시 지원은 딱 세 장의 카드를 쓰는 게임과 같아요. 바로 가, 나, 다군이죠. 이 카드 세 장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입시 전체의 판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원할 대학들이 어느 군에 있는지 그 위치부터 정확히 파악해야 최적의 동선을 짤 수 있겠죠?
표를 한번 보시죠. 한눈에 딱 들어오죠. 서울대는 나군 only, 딱 한 곳에만 집중합니다. 서강대랑 숙명여대는 두 개 군에 걸쳐 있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눈여겨봐야 할 곳은 바로 서울여대입니다. 보세요. 가, 나, 다군 모두에서 모집을 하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수험생 입장에서 안정, 적정, 상향 지원 이 조합을 짤 때 서울여대가 굉장히 유연한 전략적 허브가 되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선택의 폭이 그만큼 넓어지는 거죠. 오케이. 자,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여러분, 똑같은 수능 성적표를 가지고 있어도요, 어느 대학에 지원하느냐에 따라서 내 점수의 가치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각 대학의 계산기에 들어가는 순간 마법처럼 점수가 재탄생하거든요. 각 대학이 어떤 비밀스러운 공식을 쓰는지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서 내 점수를 가장 빛나게 만들어줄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서강대랑 숙명여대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접근법이 완전 정반대예요. 서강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생 성적표를 가장 유리하게 해석해주는 자동 최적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과목별로 점수 차이가 좀 들쭉날쭉한 학생이라면 서강대에서 의외의 대박이 터질 수도 있어요. 반면에 숙명여대는 정해진 공식대로 갑니다. 영어 잘했어? 한국사 잘했어? 그럼 확실하게 보상해줄게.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 영어 점수가 압도적이다. 그럼 숙명여대가 유리할 거고요. 과목 조합이 좀 특이하다. 그럼 서강대에서 내 점수가 더 높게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엔 서울대랑 서울여대입니다. 이 둘의 차이는 단순히 점수 계산법의 차이가 아니에요. 이건 평가 철학의 차이로 봐야 합니다. 서울대는 과정을 봅니다. 3년 동안 얼마나 성실하게 공부했는지 학생부를 통해 끝까지 들여다보겠다는 거죠. 반면에 서울여대는 결과에 집중합니다. 수능 점수 잘 받아왔어? 그럼 장학금이라는 가장 확실한 보상을 해줄게 하면서 우수한 학생들을 끌어모으는 전략이죠.
자, 여러분은 어떠세요? 나의 강점은 꾸준한 과정에 있었나요? 아니면 마지막 한 방, 결과에 있었나요? 이 질문에 답해보면 선택이 훨씬 쉬워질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실전의 마지막 관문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수능 점수가 높아도요, 서류 하나 잘못 내거나 절차 하나 놓치면 진짜 모든 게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우리가 힘들게 얻은 이 점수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마지막 단계, 제출 서류와 유의사항 정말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절차는 네 대학 다 거의 비슷해요. 온라인으로 원서 쓰고, 돈 내고, 서류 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서류가 잘 도착했는지 확인하는 거. 이 네 단계입니다. 근데요, 진짜 의외로 많은 학생들이 이 마지막 4단계, 서류 도착 확인을 빼먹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대학 홈페이지 들어가서 내 서류 잘 도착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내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는 원서 접수 끝난 거 아닙니다.
하지만 진짜 승부는 이런 디테일에서 갈리는 법이죠. 대학별로 꼭 지켜야 하는 고유한 규칙들이 있거든요. 이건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자, 보세요. 서울대랑 숙명여대는 해외고 졸업자라면 아포스티유 꼭 챙겨야 하고요. 서강대는 특이하게 모든 서류를 딱 하나의 PDF 파일로 합쳐서 내라고 합니다. 또 숙명여대는 직접 찾아가서 내는 거 절대 안 되고 오직 등기 우편으로만 받아요. 이런 작은 차이들 때문에 떨어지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절대 이런 실수로 발목 잡히는 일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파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정보들을 하나로 모아서 이제 오직 나 자신을 위한 최적의 지원 전략을 완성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머릿속에 흩어져 있던 조각들이 딱 맞춰지면서 나만의 맞춤형 실행 계획이 만들어지는 순간이죠. 한번 같이 정리해 볼까요?
자, 이 표를 보면서 한번 자가 진단을 해보세요. 나는 어떤 유형의 학생일까? 만약 내가 수능도 잘 보고 학생부도 자신 있는 그야말로 빈틈없는 올라운더다? 그럼 서울대가 당신을 위한 무대입니다. 반대로 과목별 점수 차이가 좀 있는데 특정 과목 조합이 강점이다? 그럼 서강대의 마법 같은 계산식이 당신의 숨겨진 점수를 찾아줄 거예요. 나는 다른 건 몰라도 영어 하나는 끝내준다. 그러면 숙명여대의 환산 점수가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안정, 적정, 상향 지원을 잘 배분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고 싶다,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든 군에서 기회가 열려있는 서울여대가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줄 겁니다.
네, 오늘 이렇게 4개의 대학의 정시 전형을 아주 깊숙이 들여다봤습니다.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어느 대학이 명문대인가가 아니라 어떤 대학이 내 성적표의 가치를 가장 높게 쳐주는가입니다. 한마디로 나랑 가장 궁합이 잘 맞는 곳을 찾는 거죠. 부디 오늘 이 시간들이 여러분 각자의 성적표가 가장 찬란하게 빛날 수 있는 바로 그곳을 찾는데 아주 든든한 나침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